도전 문제 2번 표본 공간 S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사건을 공집합, 공사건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임의의 두 사건 A, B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골라봐라. 기역번 PS 더하기 P 공사건은 1이다. 그래서 PS 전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니까 얘는 1이고 그 다음에 P 공사건은 이제 0이니까 얘네들 더하면 1 된다. 기역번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PA, B의 합사건의 확률은 0부터 1 사이에 있다. 당연히 A하고 B의 합사건은 우리 공사건보다는 크겠죠. 공사건보다는 얘가 크겠고, 그 다음에 얘가 아무리 커도 전체 집합, 전 사건보다는 작을 테니까 얘네들의 확률을 구해보면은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겠죠. 그래서 니은번도 맞는 말이 되겠구나. 그 다음 디귿번 PS는 PA 더하기 PB보다 작다. 이거는 항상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을 했다. 그럼 표본 공간 S는 1, 2, 3, 4, 5, 6이 될 거고, 우리가 A를 1이 나오는 사건, B를 2가 나오는 사건 이렇게 하면 이제 PS는 항상 1이고 1이 나오는 사건은 6분의 1이고 2가 나오는 사건도 6분의 1이니까 우리 6, 우변은 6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이 디귿번은 틀린 게 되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으니까 옳은 것은 기역과 니은번. 그래서 정답은 3번의 기역 니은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